자, 가지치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가지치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지치기 하는 것은 우리가 뭐예요? 우리가 지륜과 그 다음에 지피융기선 그 부분이죠. 그 부분 얘기하는 거고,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가 무절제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는 무절제를 생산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무절제를 생산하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어릴 때 해야 됩니다. 이미 가지가 두꺼워져 버리면 상처가 생기는 거고, 그러면 옹이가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좋지 않은 방법이고요. 그래서 보면 나이가 어릴수록 효과가 좋은 거고, 직경 생장을 촉진하겠죠. 왜냐하면 가지가 커지는 것을 잘라주기 때문에 그만큼 더 직경 생장이 유리해지겠고, 그 다음에 수관의 완만도라 하는 것은 우리가 수목의 이 근조 부위와 끝부분, 초두부 부분과 이 비율의 차이죠. 이 비율의 차이가 적어지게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고른 나무가 생긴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수강량이 증가되고 성장이 촉진되겠죠. 아무래도 그 더 효과적인 성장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단점으로 뭐냐면 노력과 비용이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지나친 가지치기를 할 때는 전체 임목의 생산량, 재적 생산량이 줄어들겠죠. 그 다음에 부정화가 발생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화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주로 에너지가, 우리가 그 휴면기에 가지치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숲의 종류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작업종 또는 생성 기원에 따르지 않은 것은 어떤 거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임분의 기원에 따라서 하는 것은 우리가 실생묘냐 그렇지 않으냐는 그 차이죠. 우리가 여기는 우리가 이런 것들은 다 어떤 겁니까? 이건 다 우리가 이제 맹아에서 우리가 영양생장을 한 거죠. 영양생장, 영양번식 한 거죠. 영양번식을 한 겁니다. 영양번식을 한 거기 때문에 실생무 종자에서 우리가 묘목이 큰 거냐 아니면은 그렇지 않느냐를 따지는 건데, 우리가 보면 이런 기준으로 보면 종자로 우리가 그 파종을 했던 것들은 대부분 다 교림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은 맹아로 갱신을 하는 것들은 우리가 다 외림에 해당하는 거죠. 개벌을 하는 종류들. 그 다음에 이 교림과 외림이 동시에 한 임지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중림 작업이라 합니다. 중림 작업. 그래서 중림 작업이고, 순림은 뭐예요? 임목 본수의 75%, 그 다음에 전체 임분의 75%가 순잎 한 가지 종류의 나무일 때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순잎이라 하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벌채종에 따른 구분은 우리가 이렇게 나누죠. 나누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벌구형은 대벌구와 소벌구는 있는데 소벌구는 대상벌구와 군상벌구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이게 분류하는 것 좀 기억해 두시고요. 우리가 여기서 산벌은 거의 개별에 가까운데 뭘 남겨둡니까? 우리가 종자를 우리가 번식 공급해줄 우리가 모수들은 남겨놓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엽록소 구성 성분에 이제 해당하는 무기양분은 뭐냐 봤을 때 우리가 마그네슘인 건 이건 쉽게 알 수 있는 문제죠. 이거 엽록소의 주 구성 성분이고 우리가 칼륨과 망간 등과는 길항작용이 있다. 이런 것까지 좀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마그네슘 보면 이제 칼슘의 특징, 키워드가 뭔지 한번 볼게요. 칼슘의 키워드는 이겁니다. 이거 뭐냐면 이동성이 떨어집니다. 이거 이동성이 떨어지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어린 잎에서 부족한 증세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어린 잎에서 우리가 부족한 증상이 나타나고, 그다음 칼륨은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같이 나오는 용어가 뭐냐면 이겁니다. 뿌리 썩은 병. 칼륨은 뿌리 썩은 병이라는 용어가 항상 같이 출제가 되는 경향이 많아요. 그 다음에 과잉시는 칼슘과 마그네슘 흡수를 줘야 한다. 이렇게 정도 아시면 되겠고.